지구촌이 당면하고 있는 빈곤과 불평등, 식량 위기, 전쟁과 난민, 질병 등 이러한 쟁점들은 더 이상 일부 국가나 지역에 한정되어 일어나는 이슈가 아니고
옆에 있는 가족 구성원이 어떤 일을 겪고 있는지 훤히 다 알 수 있고 또 서로 그 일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
개인 혹은 연대 차원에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마을을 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공평한 곳으로 만드는 우리 모두가 세계시민입니다.
월드비전은 지난 70년간 전 세계의 가난과 분쟁으로 고통받는 어린이를 돕고 있는 국제구호개발 옹호 NGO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먼저 대한민국 국민이자 세계 시민이 되시고 거기에서 습득한 가치와 지식을 우리 학생들에게 잘 전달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